안녕하세요, 그대. 오늘 하루는 당신의 마음속에 어떤 바람이 불어왔나요? 혹시 차갑고 무거운 바람이 당신의 어깨를 짓누르지는 않았나요? 괜찮습니다. 이 공간은 온전히 당신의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그 모든 감정을 있는 그대로 가져오세요. 모든 긴장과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오직 당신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을 움직이게 합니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알 수 없는 불안과 걱정이 바람처럼 찾아와 우리를 흔들고 무겁게 합니다. 하지만 바람은 또한 우리에게 놓아주는 법을 알려주는 자연의 스승이기도 합니다. 바람은 무언가를 움켜쥐지 않고 그저 흐르는 대로 모든 것을 실어 보냅니다. 자, 이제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보세요. 혹시 이 순간에도 마음이 복잡하다면 그저 그 상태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세요. 그 어떤 생각도 괜찮습니다. 그저 모든 것을 허용하고 몸의 긴장을 천천히 풀어봅니다. 어깨에 힘을 빼고 얼굴의 근육도 편안하게 이완시켜 보세요. 이제 눈을 감고 저 멀리서 들려오는 바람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그 소리는 마치 당신의 마음을 쓰다듬는 부드러운 손길과 같습니다. 이제 당신의 마음속에 쌓여있던 무거운 짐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것이 지나간 후회일 수도 있고 다가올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누군가에 대한 서운한 마음, 자신에 대한 실망감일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마치 무거운 돌멩이처럼 당신의 손 위에 올려놓아 보세요. 그 돌멩이의 무게를 있는 그대로 느껴봅니다. 얼마나 무겁고 차가운가요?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차갑거나 혹은 따뜻한 바람이 당신의 코끝으로 들어와 폐를 가득 채웁니다. 이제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당신의 손에 올려놓았던 돌멩이들을 바람에 실어 보냅니다. 당신의 숨결은 돌멩이들을 가볍게 들어 올려 바람과 함께 멀리 날려 보냅니다. 들이쉬고 내쉬는 숨결마다 당신의 마음속 짐은 한 조각씩 바람에 실려 사라집니다. 당신의 손이 점점 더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바람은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흘려보냅니다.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듯 우리의 마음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는 언제나 고요함과 평화가 남습니다. 당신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람에 실려 보낸 무거운 감정들 뒤에 남아있는 가벼움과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혹시 다시금 무거운 생각이 떠오른다면 그 생각을 억지로 밀어내려 하지 마세요. 그 생각 역시 바람의 일부입니다. 그저 그 생각이 당신을 스쳐 지나가도록 허용해 주세요. 바람이 당신의 뺨을 스치듯 그 생각도 당신의 마음을 스쳐 지나갈 뿐입니다. 당신은 그 생각에 묶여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바람은 또한 우리에게 자유를 선물합니다. 새들이 바람을 타고 자유롭게 날아다니듯 당신의 마음도 모든 짐을 내려놓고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당신의 가슴이 자유로움으로 가득 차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내쉬는 숨에 당신을 묶고 있던 모든 끈을 끊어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온전히 자유롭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하고 당신은 이미 모든 것을 놓아줄 수 있는 용기를 지녔습니다. 이 바람의 기운이 당신의 모든 걱정을 실어보내고 당신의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제 천천히 손끝과 발끝을 움직여 봅니다. 아주 조금씩 천천히 당신의 몸을 깨웁니다. 깊은 심호흡을 한 번 더 합니다. 들이쉬는 숨에 평온을, 내쉬는 숨에 모든 무거운 짐을 내보냅니다. 당신의 마음속에는 이제 바람이 휩쓸고 지나간 뒤에 맑고 깨끗한 공기가 가득합니다. 이제 눈을 떠도 좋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평온하고 강한 존재입니다. 당신은 바람이 불 때마다 마음의 짐을 덜어내고 가볍게 날아오를 수 있는 힘을 지녔습니다. 당신의 일상에서 다시 바람이 불어올 때 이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 안에는 이미 평화를 만들어내는 힘이 존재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늘 하루도 평화롭고 안전하게 당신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